아, 나 영상 안 찍어. 어, 뭐야. 튕겼어.
어? 튕겼다고?
아, 뭐야. 아, 무슨, 사- 어, 어, 나 진짜 튕겼어.
진짜? 미교 진짜 튕겼어?
야,
탭 안 눌렀어. 한 번도.
웃기지 마. 딱 봐도 Alt Tab이구만.
일단
몰라.
아니.
지금 카톡 카톡 보내놔요.
<laughs>
지금 튕겼다고 보내놔요.
응, 카톡 보내놔야 돼 지금. 그래야지 저쪽도 얘기가 안 나오지. 옵저버들이 사실상 지금 우리 심판들이기 때문에 심판들한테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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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돼. 안 그러면 또, 기, 또 기다렸다가 의문도 모르고 우리는 나가고 저쪽에는 가만히 있고 이었나 졌나 막 모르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.
잠깐만, 이거, 나 지금,
잠깐만, 마지막 맵.
브리스톨? 아,
요번 맵이 브리스톨. 틀비 나쁘지 않은 픽에. 음,
아, 나 이거 옵션 조정 좀 하고 갈게.
오케이 오케이.
파, 이거 다 나왔어?
파티를 내가 주어야 되나? 아, 더 빠른 분이 계셨어.
아,
<laughs>
조율을 켜고. 됐다, 됐다.
넘어가자마자 우리 전부 다 다섯 명 석고대죄 해요 빨리. <laughs> 한꺼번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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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 결해야 돼 빨리.
죄송합니다.
<laughs> 응. 쳐놔요 지금.
어, 잠깐만, 나 됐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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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, 스, すみません日本人です.
죄송합니다 쳐놔야 돼.
아, すみません,すみません.
죄송합니다.
すみません日本人です.
어,
아, すみません. 어, 외국인, 외, 외국인, 외국인에서 외국인.
어, 됐다.
있어?
미안합니다.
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
미안합니다.
죄송합니다.
통일해야 돼요. 죄송합니다. 죄송 죄송합니다.
미안.
아, 왜 나 지금 어디 어디다 자꾸 사과하는 거야 이 미친 이거.
<laughs>
어디 자꾸 사과하는 거야 이거. 어, 사과 받지 말라고요. <laughs> 왜 사과를 받아?
응, 그럴 수 있어. 음, 사람은 그럴 수 있지.
어, 탈주한다. <laughs> 탈주한다.
네. <laughs> 어, 사람은 그럴 수 있지 뭐.
<laughs> 탈주각이다 이거.
마, 마틴 템스, 아, 일단, 일단 죄송합니다를 쳐놓고,
탈주를 해야 한다.
어, 쳐놓고 하자.
아,
다섯 명이서 석고대죄 해야 돼 이거는. 방금 전에 우리가 한결님한테 안 그랬으면 괜찮았는데. <laughs>
<laughs>
우리, 우리 옆에 아니야?
Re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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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 레드 넘어 레드 넘어
어, 잘 먹었어, 잘 먹었어, 잘 먹었어.
아무도 없어, 지금.
레드 하지 말고 레드 넘어.
쳐놔야지.
나 쳐놨어.
다 쳐놨, 다 쳐놨어요.
어, 지금 옵저버 다 들어왔고, 어.
아니, 그래도 죄송해야 돼. 그래도 죄송해야 돼. <laughs> 그래도 죄송해야 돼. 그래도 죄송합니다. 그래도 죄송합니다. 그래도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아,
일 인당 십조 개씩.
제가 거지라서 죄송합니다. <laughs> 제가 거지라서 죄송합니다.
그지입니다.
제가 거지 죄송합니다.
빠르게, 빠, 빠르게 어,
음, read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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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ady. 님들 레디요. 픽.
한결같이에게 보내주시면 됩니다. 된 기권하면서 빠르게 하면 되지.
오케이. 기권하고 바로 픽 그냥 하면 될 것 같은데. 잠깐만, 제 저쪽에서 이거를
잠깐만. 아, 망했네. 어, 레, 레이, 아, 레이, 레튼.
자, 죄송 빨리 죄송해. 빨리 죄송해.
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 빨리 죄송해 해요.
빨리.
<laughs>
<laughs>
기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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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권. 다 기권하고 아까 그 그 픽 그대로 가져가면 돼요.
빠르게 기권 다 같이.
와, 우리, 와, 우리. 장난 아니야.
우리.
빠르다.
이게 정상이지.
네.
아, 천천히 눌러, 천천히. 그렇다고 이상한 거 고르지 말고. 그리고 또 나가야 돼.
어, 네.
뭐지? 뭐있지? 나 뭐였지, 아까? 리스였지?
드니스 드니스.
어, 딱 그 미리 골라놔. 천천히 눌러, 천천히. 알았어?
천천히 천천히. 안 급해 안 급해 안 급해 안 급해 안 급해.
어, 어, 급할 거 없어. 천천히 눌러, 천천히.
저, 저.
아니.
<laughs>
아, 샷건 치고 싶다. <laughs> 샷건 샷건 존나 치고 싶다.
<laughs> 그니까, 그니까 키보드 하나 부수고 싶다, 이거.